투명화.
법사 가다 생존기 빠지면 사제도 한번 가보죠.
얼핏 천기.
급살,
서리구슬.
낚아요.
급살.
저 스턴.
유령가면 법사 수비대장.
셋 다 스턴.
급살.
무희,
투신.
나왔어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동결. 공허의 촉수.
동결.
저 기둥 쪽으로 들어가요.
변이 안
급살.
아직 준비가 되지
받았고
오케이.
않았습니다.
이 사람 주캐님 위치 봐.
무의 끝. 타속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저 변이.
위협의 외 천기.
진짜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저 법사 계속 물어요.
투신 끝. 충격파.
충격파 일 초, 일 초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천기. 전사극장.
후에
서리고리.
저,
유령가면.
사제 유령가면
나, 고리.
급살. 어뢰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이제죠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법사 수비대장. 동결.
동결.
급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서리구슬 반 타속. 천기.
법사 계속 무세요, 그냥.
급살.
네.
전쟁 인도자.
저도 법사 가요.
포까지.
어질. 법사 땡기고.
타광경. 법사 고어 마력주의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법사 구멍 나왔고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사제 가봐요.
네.
동결.
충파.
동결. 동결 서리 칠 초,
서리고리.
나 생존기 다 있어.
초, 사, 삼, 이, 일, 변이
격제. 변이.
오케이, 나 생,
삼, 이, 일, 두 번째 변이 일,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 시야 나와.
안 되겠다. 법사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침묵.
침묵 이 초,
타속. 충격파.
변이.
충격파 삼 초,
급살.
나
조금 더
공허의 촉수.
살릴 수 있어.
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
투사의 혼.
빠질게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경도.
다시 들어.
오케이.
서리구슬. 천기. 급살. 마차.
사, 오,
재집결.
어질.
삼,
오케이.
동결.
동결, 수고리, 오케이.
잘랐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재집결 끝. 전쟁 인도자.
아직 주문을 외울 수
하루.
자루,
없습니다.
위협의 외침. 천기.
공포 오 초, 삼, 이, 일,
급살. 투신. 타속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전쟁 인도자.
법사자.
셋 다 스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무이끝 법정 천기 동결 법사 수비대장
열, 서리,
사제 물어요.
서리고리
십 초, 서리 극장,
오케이. 공포.
광격
아직 준비가 되지
사제 올 수 있어요. 오케이.
위협가면 천기
않았습니다.
얼핏.
변이
변이 삼 초, 일,
경도 내집 주반 수리 격제
스턴 이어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오케이, 마무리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서리구슬 마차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전사 가요.
네.
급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샷.